출애굽기 18장에 이르러서요. 갑자기 오늘 본문에서 그 모세의 장인이었던 이드로가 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드로에 관해서는요, 그 이름에 대한 논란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이드로라고 이제 기록된 것뿐만이 아니라 르우엘이라고 출애굽기에서는 그 초반부에 르우엘이라고 좀 기록된 부분도 있고요. 그러니까 몇 가지, 한 두어 가지 이름들이 좀 등장하기 때문에 이드로의 이제 실제 이름이 무엇이냐, 아니면 등장하고 있는 사람들이 좀 다른 상이한 이름을 갖고 있는 이 모세의 장인에 관한 기록을 좀 이렇게 일치시키려고 하는 학자들의 노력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에게는 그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요. 지금 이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일단은 모세의 장인이 지금 모세를 좀 찾아오고 있는 것이죠. 이 이드로가 등장하고 있는 사건은 크게 두 가지 의미를 좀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드로가 올 때에 그 모세의 가족들, 그러니까 아내와 그 아들들과 함께 모세를 찾아오고 있는, 그래서 모세와 이 가족들이 재회하고 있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첫 번째 의미예요. 그래서 1절에서 11절에 가족과의 재회하고 있는 장면이 좀 기록이 되어 있고요. 이 장면은 이제 4장에 보게 되면 모세가 애굽으로 이제 돌아가겠다고 장인을 만나서 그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때 이제 돌아갈 때 아마 모세만 혼자 그 애굽으로 갔던 것이 분명하고요. 그 남은 기간 동안 남은 가족들은 장인의 집에서 돌봄을 받았던 거죠. 그리고 이제 출애굽하고 나서 하나님의 산이라고 불리는 호렙에 지금 도착했을 때 이드로가 그 모세의 남겨진 가족들을 이끌고 지금 모세 앞으로 나와서 모세와 만나고 있는 장면이 이제 기록된 게 가족과의 재회 장면이라고 하는 겁니다. 또 두 번째 이제 이드로가 등장해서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는 한 가지 사건은 무엇이냐면, 그렇게 모세를 찾아온 이드로가 모세의 멘토 역할을 해주고 있는 그 한 가지 사건을 좀 기록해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13절로부터 27절까지의 기록이에요. 그러니까 이드로에게 멘토링을 받는 이제 모세의 이야기가 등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18장을 우리는 두 개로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가족과의 재회의 장면과 또 이드로에게 멘토링을 받는 모세에 관한 기록으로 나눠서 볼 수 있죠. 먼저 이제 가족과의 재회 장면을 좀 살펴보게 되면은요. 하여튼 앞에 이제 간단하게 두 가지, 그 두 번에 걸쳐서 이제 이야기가 반복이 되어지는데, 앞에 이야기는 그 이전에 모세의 가족에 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좀 리마인드 시켜주는 이야기라고 본다면, 지금 6절에 가서 모세에게 그 장인 이드로가 그 무리 가운데 도착했다라고 하는 소식이 전달이 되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모세가 나가서 그 장인을 이제 맞이하는데 영접하는 기록이 7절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입을 맞추고 서로 문안하고 함께 장막에 모시고 들어가는.
그리고 이제 들어가서는 지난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그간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가에 대한 그들이 서로 떠나 있었을 때의 그 서로의 이야기들을 아마 이제 업데이트하는 시간을 가졌을 거고요. 특별히 모세가 이제 여호와께로부터 그러니까 뭐죠? 여호와의 도우심, 여호와께 명령을 받아 이스라엘을 이렇게 애굽으로부터 이끌어냈던 모든 과정들에 관한 이야기를 그리고 그 가운데서 어떠한 어려움을 당했는지 뭐 이런 이야기들을 전부 다 장인 앞에 다 이제 꺼내놓습니다. 이 이야기를 다 들었던 이제 이 이드로의 고백이 듣고 난 다음에 이제 이드로의 피드백이죠. 피드백이 등장하고 있는 것이 이제 9절과 10절 그리고 11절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본문인 거예요. 이드로가 이 이야기를 다 듣고 난 다음에 그 여호와가 어떻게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푸셨는지 그리고 그렇게 구원을 다 이루게 된 것을 함께 기뻐하고 있는 장면이 등장하고요. 마찬가지로 또 함께 여호와를 찬양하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11절에 이런 고백을 하죠. 이제 내가 알았다. 여호와는 모든 신들보다 크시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 11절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12절에 보게 되면 이제 모세와 장인 그리고 모든 장로들이 함께 그 자리에서 뭐 제물, 그러니까 제사를 드리고 그 제물을 함께 이제 나누어 먹는 장면이 이제 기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 이제 논란이 되는 부분이 있는 건 뭐냐면 이 오늘 본문을 시작할 때도 이드로에 대한 설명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미디안의 제사장이라고 이제 표현이 되어져요. 그리고 지금 이 가족이 재회하는 장면에서 마지막 부분을 어떻게 끌고 가냐면 제사를 지내고 있는 장면으로 끌고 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장 큰 논란은 이 이드로가 과연 하나님의 제사장인가, 그러니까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었던 자인가, 뭐 이런 거에 대한 좀 이슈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 것은 좀 분명해 보이긴 합니다. 오늘 이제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를 내가 깨달았다, 뭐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물론 유대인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 자라고 하는 것에 대한 건 이제 분명한 것 같은데, 그러나 이제 남겨진 이슈는 무엇이냐면 그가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또 다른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신이라고 하는 신들을 인정하고 있고 그가 이미 이제 미디안의 제사장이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제사장이 아니라면 그 미디안 족속들을 위한 어떤 제사장, 그 또 다른 미디안이 신으로 섬기고 있는 어떤 그 신을 제사하는 제사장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는 그러니까 종교인이었는데, 그러니까 종교 뭐라 그러죠? 종교인이었지만 그가 하나님만을 정말 경외하고 있는가에서는 여전히 좀 이슈가 좀 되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억지로 풀려고 하는 것은 제 생각에 좀 유익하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억지로 이드로가 하나님만을 이제 경배하게 되었다라든가 그의 신앙의 고백이 참된 것이라든가 뭐 이런 거를 막 갖다 붙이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이드로가 다시 돌아가거든요. 그가 있던 원래의 자리로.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찾아보게 되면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이거를 억지로 풀기보다는 약간 미스테리하게 남아있는 부분을 그대로 남겨놓는 것이 그 이후에 등장하고 있는 이 멘토링 이야기를 살펴볼 때 조금 더 유익이 되기 때문에 저는 그냥 남겨놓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오히려 이어지는 장면 속에서 이처럼 뭔가 그러니까 이드로가 사실은 오히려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자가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어떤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그 비신앙인의 위치에 포지션에 놓고 있는 것이 저는 그 이후에 이제 멘토링 사건을 해석하는데 조금 더 유익이 되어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끌고 가는 건데요. 한번 그 관점에서 이야기를 계속 진행을 좀 해보시죠. 이어지는 장면은 이제 이드로에게 멘토링을 받는 모세에 관한 기록을 하고 있는데, 우선 이 장면 자체가 어디로 전환이 되어지냐면 함께 만나서 이제 회포를 풀고 제사를 드리고 같이 식사를 하는 장면으로부터 이제 모세가 그의 백성들, 다시 얘기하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하고 있는 장면으로 전환이 좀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튿날인데요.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기 위해서 이제 앉아 있고, 백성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서 이제 아마 줄을 쭉 서가지고 이제 모세를 만나는 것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때 이제 장인이 개입을 하게 됩니다. 장인이 개입해서 모세가 하는 일, 모든 일을 이렇게 지켜보고 있다가 왜 이렇게 행하고 있느냐, 왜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지금 하고 있느냐라고 좀 모세를 좀 질책하는 그 뉘앙스로 이야기를 좀 합니다. 근데 모세가 설명을 하는 거죠, 장인에게. 이들이 지금 하나님께 질문할 것이 있어서 그것을 묻기 위해서 나에게 지금 찾아오고 있습니다. 내가 그것을 설명해 줘야 됩니다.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 이렇게 올 때마다 내가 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가 무엇인지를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라고 설명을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모세의 장인이 17절에 보게 되면 평가를 내리죠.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다, 틀렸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인데요. 뭐냐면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모세의 어떤 행위를 그 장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평가하고 틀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죠. 근데 틀렸다고 하는 그 이유에 대한 것이 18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 틀렸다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하면 너와 이 백성이 전부 다 지치게 될 것이 너무나 뻔하다. 이런 방식으로 계속 이렇게 할 수는 아마 없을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일이 너무 너한테 무게감이 있고 너 혼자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이것은 옳지 않은 방식으로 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죠. 그리고 나서 자기가 알고 있는 어떤 지혜를 모세에게 알려줍니다. 19절에 보게 되면 내 말을 들어라. 그리고 내가 네게 지금 이제 하는 방법을, 방침을 알려주겠다라는 이야기로 모세를 멘토링을 하죠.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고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이 사건을 하나님께 가져오는 역할을 하는데 <coughs> 그들에게 이제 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서 21절에 보게 되면 리더십을 좀 세우면 어떻겠느냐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를 네가 다 감당하지 말고 오히려 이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 앞에 백성들의 문제를 끌고 오는 이 모든 과정 속에서 네가 담당해야 하는 역할들이 있지만 그러나 이것을 조금 더 지혜롭게 그 리더십을 세워서 이 리더십에서부터 무언가가 너에게로 흘러 들어올 수 있는 방식을 취하게 되면 조금 더 이 일을 지치지 않는 방식으로 해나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22절과 23절을 보게 되어지면 그러면 그들이 그러니까 리더십을 위임을 하게 되어지면 그들이 백성들을 재판하게 되어질 텐데 그들이 판결할 수 없는 그들 선에서 해결할 수 있는 일들은 그들이 해결할 것이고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있다면 그것을 가지고 너에게 나오게 되면 그것들만 네가 재판을 하는 것이 어떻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모세가 이 장인의 조언을 따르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24절에 보게 되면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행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그 무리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택해서 백성의 우두머리, 그러니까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을 이제 세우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재판했다라고 하는 그 기록이 26절에 등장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두 가지 중요한 일, 그러니까 가족들을 모세에게로 끌고 다시 데리고 오는 일과 그리고 모세가 행하고 있는 어떤 일에 대한 조언을 하고 난 이후에 이드로는 다시 그가 원래 있었던 곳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으로 오늘 18장은 마무리가 좀 되고 있습니다. 무언가 좀 뜬금없어 보이는 이드로의 등장이었습니다. 근데 아마 편집자의 의도가 여기에 다분히 좀 담겨 있을 걸로 보는 거죠. 어떤 이후에 이제 등장해야 되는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산에 이르러서 율법을 받고 하는 어떤 이런 이야기들을 하기 전에 이 두 가지 이야기를 여기다 삽입해 놓았어야 하는 어떤 편집자의 의도가 분명히 있었을 것이라고 보는데요. 몇 번 강조하지만 사실 이런 본문은 우리가 놓여있는 삶의 정황 속에서 읽게 되어지는데 우리가 지금 공동체적으로 놓여있는 이 삶의 자리 가운데서 오늘 본문 역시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해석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무엇이냐면 지금 우리는 계속 이번 주일도 마찬가지로 이야기를 했지만 그리스도의 질서와 세상의 질서에 관한 이 이야기를 계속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질서를 따르고 세상의 질서를 따르지 않음에 관한 이야기가 이 공동체가 세워진 어떤 목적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삶의 방향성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리스도의 질서를 따르고 세상의 질서를 따르지 않는다라고 하는 어떤 대립구도 속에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 우리는 기본적으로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해서 세상을 따르지 않는, 그러니까 세상과 그리스도를 대립구도 속에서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 구도가 잘못됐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이처럼 세상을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신앙의 적대자로 혹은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어떤 그 대적의 느낌으로 세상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우리가 취하다 보니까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세상적 지혜라고 불리어지는 세상을 움직이게 하게 되는 세상에서 우리가 따르고 있는 어떤 그 지혜라고 하는 것을 교회 안으로 끌고 들어오는 것을, 특별히 신앙의 영역 가운데로 끌고 들어오는 것을 굉장히 경계하고 주저하는 태도를 보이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마케팅의 원리와 같은 어떤 세상의 경영의 원리가 교회를 운영하고 우리 공동체를 운영하는 방식 가운데 들어오는 것에 있어서 우리는 굉장히 심각한 우려를 하게 되어지고 주저하게 되는 어떤 경향을 보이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질서가 아닌 그리스도의 질서를 따른다고 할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방법론을 다 무시하고 성경에서 제시하고 있는 원리만이 유일한 어떤 방법론이라고 주장하면서 이것만을 따라서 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점이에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세상의 질서가 아닌 그리스도의 질서를 따른다라고 이야기할 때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어떤 삶의 방법론이라고 하는 것을 다 전적으로 무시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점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우리는 다시 한번 좀 각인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일상을 살아가는데 어떤 세부적인 부분들을 전부 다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이래요. 오늘 우리가 이제 아침, 점심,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우리의 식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장을 볼 때 코스트코에서 장을 봐야 할지 아니면 롯데마트로 가야 되는지에 관한 이야기의 지침을 성경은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제공해 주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일을 할 때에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일반적인 원리들을 따라가게 되어집니다. 어떤 원리냐면 조금 더 적은 비용으로 혹은 적은 비용으로 어떻게 하면 더 많은 것을 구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이 경영, 뭐라 그러죠? 이 일반적인 물질의 어떤 경영을 하는 어떤 방식을 우리는 따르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혹은 적은 비용으로 조금 더 좋은 질의 물건을 어떻게 구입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것을 일반적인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어떤 그 삶의 방식대로 우리는 따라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세상의 질서를 따라가는 것이냐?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의 질서를 따라가는 것과 세상의 지혜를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은 사실은 조금 다른 차원에서 고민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행하기 위해서 세상의 방법론을 가지고 들어오는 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 본문이라고 저는 믿는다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부터 출애굽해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하나님 으로부터 율례와 또 어떤 규범을 듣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계속 묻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신 것이 무엇인지, 이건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는지, 이런 이야기를 계속 물으면서 그들은 아마 계속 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과정 가운데서 갑자기 이드로가 등장해서 이드로가 갖고 있었던 어떤 삶의 지혜, 그가 이제 살아가는 동안 아마 그도 경험적으로 얻게 되었던 어떤 지혜겠죠. 이 지혜를 모세에게 알려줄 때에 이드로가 지금 실제로 하나님으로부터 그 이야기를 들었는가 아니면 그가 경험적으로 알게 되었는가라고 하는 부분에 포인트를 둔다면, 저는 오히려 이드로가 그 나름대로 미디안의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그가 경험하게 됐던 어떤 경험 속에서 지금 모세에게 멘토링하고 있는 것으로 보는 것이 더 맞다라는 생각이 좀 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드로를 이러한 어떤 신앙적인 부분에서는 애매한 위치에 놔두는 것이 훨씬 더 의미 있어 보인다는 거예요. 자신의 역할을 위임하는 것에 대한 어떤 지혜를 이 장인으로부터 깨닫게 되어지는데, 이 십부장, 백부장 이런 어떤 뭐 제도죠. 이것은 기본적으로 세상 가운데 존재하고 있는 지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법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 신앙의 이슈를 끌고 들어오는 것은 방법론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어떤 그 의도에 우리는 좀 문제를 삼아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방법론은 얼마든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방법론이 들어온 것이 우리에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방법론을 사용하는 의도와 목적이 무엇인가에 좀 우리는 주목해 봐야 한다는 것이에요. 세상의 지혜, 경영의 논리가 교회에 들어오는 것은 얼마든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끌고 들어오는 이유와 목적이 세상의 그 질서가 추구하고 있는 그것과 동일하다면 문제가 되는 것이죠. 세상의 이제 경영의 논리를 통해서 뭔가 물질을 더 많이 얻게 되어지고 그것을 통해서 뭔가 영향력을 더 발휘하게 되어지는 뭐 이런 것을 추구한다. 또 뭐 어떤 뭐가 있을까요? 그냥 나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이것들을 사용한다라고 하는 그 목적을 세상의 질서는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질서 속에서 그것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세상의 방법론을 제시하고 있는 지혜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지혜들을 따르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의 문제와 또 교회의 어떤 이슈들을 다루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죠. 근데 그 의도와 목적이 세상과 마찬가지로 나를 위함이 있고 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언가 우리의 유익을 취하고자 하는 것이라면 거기에는 반드시 어려움이 발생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의 질서를 따르지 않는 것이 세상의 지혜를 거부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세상의 지혜로부터 배움을 얻는 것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세상의 지혜도 사실은 넓은 의미에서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창조의 세계로부터 나온 것이 분명하기에 그 질서 가운데 하나님께서 담겨 놓으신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부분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니 세상의 지혜로부터 배울 것은 배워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그렇게 하는 이유가 세상의 지혜를 끌고 들어와서 지금 우리 신앙의 이슈와 또 공동체의 문제와 또 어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어떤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어떤 일에 세상의 지혜를 끌고 들어오는 것의 그 목적과 의도가 나를 위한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끌고 들어오는 목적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결국 그 밑에 나의 욕망과 나의 욕심과 나를 위한 어떤 것을 위해서 끌고 들어오는 것이라면 우리는 반드시 그것은 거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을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가 세상의 질서와 세상의 지혜를 좀 구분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질서와 세상의 지혜를 구분한다는 것은 분명히 그 목적의 지향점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정직하게 나에게 묻는 것으로부터 출발하게 될 거예요. 굉장히 지혜로운 어떤 세상의 방식을 우리의 삶의 영역과 또 우리 공동체의 영역에 끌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근데 끌고 들어오는 목적이 정말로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내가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인가? 아니면 나를 위해서 하는 것인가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대입해 보면 이렇습니다. 지금 모세가 이처럼 백부장, 천부장이라고 하는 이 제도를 세우는 이유가 정말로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인지 아니면 자기가 그냥 조금 더 쉬기 위해서 하는 것인지의 이 구분점을 한번 묵상해 볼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지금 이드로의 이야기를 모세가 받아들였을 때는 그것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더 효율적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지금 그들의 삶을 다스리고 있는지에 대한 것을 깨닫고 그래서 그 혼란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해서 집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좋은 방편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따랐다라고 하는 것에 우리가 동의할 수 있다면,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의 삶을 또 우리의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세상과 무조건적인 적대적인 관계를 갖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지혜 속에서 우리가 받아들일 것이 무엇인가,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나를 위한 어떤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어떻게 헌신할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을 고민하면서 그 안에서 우리의 마음들을 잘 정리해 나갈 수 있는 한 날이 되기를 또 소망합니다. 아멘.